안녕하세요. 동대문 티바 또 오늘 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주말이에요. 주말인데 또 이제 여러분들 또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오늘 또 좋은 상품들 가지고 또 나왔고요. 이제 봄이 올 것 같아요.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진 것 같더라고요. 그냥 아이 쇼핑 하시면서 좋은 거 있으면 또 주문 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오늘 우리 서로한테 화이팅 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줄지, 먼저 번에 이제 단색 나왔는데 이번에는 줄지로 나왔어요. 실이 봄실로 아주 좋고요. 실이 이렇게 좋고 카라 이렇게 돼 있고 란으로 이렇게 세 개 돼 있고요. 이제 실을 받아보시면 알지만 진짜 가격에 비해서 너무 좋아요. 판매가 15,000원이고요. 색깔 여러 가지 나와 있고, 요거 지금 저희 바지 이번에 새로 나온 기지 바지 일자 바지에다 입고 있어요. 일자 바지 판매가 18,000원이고요. 이거는 이제 국내산이에요. 바지 같은 거는 거의 다 이제 이렇게 국내산이 많고요. 이제 바지 전문인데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근데 요것도 잠깐이에요. 봄 상품이 잠깐이고요. 요거는 기지 바지 이제 겨울과 봄에 여름에 중간 정도 나오는 것도 요거 잠깐 나오는 한 몇 파트 하면은 거의 바로 여름으로 들어가는 옷인데 이제 요거 봄바지로 나온 거고요. 일자 바지예요. 바지 너무 요거는 색깔이 이제 투 칼라 나오는 색깔이에요. 요거는 기지 바지고요. 이제 완전히 저희 바지 이제 이거는 이제 바지 같은 경우에 저희가 전문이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바지 이제 봄바지도 많이 안 해요. 왜냐하면 봄바지도 금방 끝나기 때문에 많이 안 하는데 이제 요거는 일자 바지 기본 바지예요. 근데 요거 이제 곤색하고 투 칼라 나오는데 두 가지만 있으면은 두루두루 입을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별로 나오고 요렇게 너무 통도 아니면서 그냥 일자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판매가 18,000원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 앞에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 요거를 이제 주름 잡아서 입으실 수도 있고요. 주름 안 잡아서 입을 수도 있는 그 정도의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지 66, 77, 88, 99, 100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곤색, 검정 판매가 18,000원. 예쁘죠? 요거는 사이즈가 66은 좀 크네요. 77, 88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목선이 이렇게 카라가 좀 굉장히 작으면서 예뻐요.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허리 32도 넉넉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정도고요. 판매가 15,000원이고 색깔 너무 예쁘네요. 이제 겉옷 가디건 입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나고요. 예, 이렇게 돼 있고 허리가 66은 좀 클 것 같고요. 77, 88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88 반까지도 가능할 정도의 옷이 넉넉하네요. 곤색이고요. 요런 거 같은 거 줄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캐주얼스러워요. 그래서 요런 거는 여기에다가 청바지 같은 거 입으셔도 좋고요. 이렇게 이제 66도 이제 엄마들은 좀 할랑하게들 입으시니까 66도 좋을 것 같고 77, 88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깔 참 예쁘고요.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되고 일자 바지 기본 바지에다 입고 있어요. 요즘은 이제 옛날같이 이제 이렇게 좀 좁은 거보다 일자 바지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기본으로 곤색 검정만 갖고 계시면은 어디나 코디해서 입을 수 있을 정도의 옷이에요. 이것도 색깔 참 예쁘네요. 판매가 15,000원이고요. 니트실이에요. 니트실인데 실이 너무 좋고 가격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프라다 조끼. 프라다 조끼의 원단 너무 좋고요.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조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뭐 맨날 빨아도 그대로고요. 메이커에서는 거의 다 이 원단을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입어도 좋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지퍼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지퍼가 아주 예쁘게 돼 있고 색깔 배합이 아주 예쁘게 돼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있고 판매가 18,000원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 뒷모습이 이렇게. 요거는 66, 77, 88, 99, 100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사이즈에 맞춰서 입을 수 있으니까 아주 예쁘게 입으실 수 있겠죠. 색깔 너무 괜찮고요. 요거는 지금 오늘 나온 거는 이제 곤색하고 보라만 보여드릴게요. 또 예쁘지? 역시 원단은 프라다가 최고 좋은 것 같아요. 프라다가 아주 좋고요. 요거 이렇게 돼 있고 굉장히 저렴하게 18,000원에 나왔고요. 이렇게 지퍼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원단 받아보시면 알지만 너무 좋아요. 메이커에서 다 이 원단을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66, 77, 88, 99, 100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자기 사이즈에 맞춰서 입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66 사이즈 입었어요. 판매가 18,000원이고요. 색깔은 지금 빨간색이 여기다가 이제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은 없고요. 두 가지 색만 보여드리고 있어요. 주황 색깔. 이거 이제 제가 66인데 66은 이렇게 할랑하게 입으시고요. 88 못 사셨던 분들 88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이 줄지 같은 걸 많이 좋아해요. 좀 가디건 입은 느낌이죠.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저희 바지 일자 바지에다 입고 있어요. 아주 이쁘네요. 색깔 주황색이고요. 줄지가 이제 이렇게 색깔 배합이 제 색하고 색깔 배합이 아주 예쁘네요. 색깔 아주 예쁘고 이런 거랑 이제 또 단색 똑같은 게 단색이 있는데 단색하고도 단색하고 이 색깔하고 이렇게 줄지하고 두 가지 사시면 두루두루 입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티가 많으니까 저희 먼저 영상에도 보시고요. 먼저 영상에도 많아요. 가격도는 밤 색깔. 이제 밤색 바지를 가지고 계시면 이 색깔도 아주 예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가디건 입은 것 같이 그런 느낌이고 정말 실이 너무 좋아요. 맨날 빨아도 좋고요. 이제 밤 색깔이고요. 밤 색깔도 아주 예쁘네요. 카라가 아주 예쁘게 돼 있고요. 여기 카라에다가 여기 테두리를 대가지고 더 예쁘고 여기 단추 이렇게 돼 있고 가디건 입은 느낌 그대로고요. 판매가 바지가 이제 검정일 때는 검정색의 배합이 예쁘고요. 66이 이렇게 낙낙해요. 너무 낙낙해도 괜찮고 이제 이런 건 사이즈별로 나오진 않아요. 티셔츠가. 그러니까 조금 낙낙해도 괜찮고 조금 옛날에는 진짜 제가 이제 저기 작은 사이즈 입었을 때도 막 36을 입고도 다닐 정도의 그 정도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뭐 이제 맞게들 입으시려고 하지만은 이렇게 조금 낙낙한 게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요거에 검정에 이렇게 검정은 아주 좀 이제 매치가 아주 잘 되는 것 같아서 이제 검정도 많이 괜찮은 것 같아요. 판매가 15,000원이고요. 66에서 88까지 들어오시면 88 반까지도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이즈가 좀 넉넉하고 신축성이 아주 좋으니까요. 이제 6677 먼저 번에 올렸던 거예요. 근데 못 보신 분들 또 살까 말까 망설였던 분 입으시라고 이제 저기 주문하시라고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요거는 면실이에요. 면이 많이 섞인 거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것도 예쁘죠? 요거는 조금 6677 정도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88은 조금 작을 것 같고요. 66, 제가 이제 66인데 요 정도 느낌이고요. 77 예쁘실 것 같아요. 모든 저기 해가지고 77 정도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깜장에 검정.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거죠? 아주 이 느낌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굉장히 요거는 봄 상품이고요. 이렇게 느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단추가, 색동 단추 다 하나씩 있고요. 이렇게 리본 있고, 그리고 까베기로 이렇게 해서 무늬도 예쁘고요. 저는 6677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66이고요. 사이즈가 제가 66이 요 정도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서 항상 그거를 갖다가 참작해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판매가 18,000원이고요. 뒷모습이 이렇게 면이 많이 섞인 면실이에요. 라운드 티고 요것도 먼저 영상에 올렸어요. 근데 이제 정말로 못 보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런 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살까 말까 망설였던 분 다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검정색이고요. 제가 입은 건 밤색이고 이건 검정색이에요. 색깔 다 이뻐요. 이거는 이제 아까 카라 같은 거 싫으신 분들 아니면은 카라를 샀는데 또 하나 더 사고 싶은 분들 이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됐고, 여기 카라 이렇게 주머니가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아주 예뻐요. 정말 저는 이제 줄지를 많이 좋아해요. 물론 단색도 좋아하지만 무늬를 좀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요. 이제 단색하고 줄지 그런 걸 좋아하니까 춤을 올리게 되고요. 그런 식으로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이것도 청바지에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지금요 봄 상품은 지금이 아니면은 진짜 못 사세요. 왜냐면 옷을 벗으면 다 입을 수 있는 건데 벌써 여름 걸로 다 상품이 나오고 있어 가지고 굉장히 얇아요. 그러니까 지금 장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아까 그거에 이제 곤색이에요. 곤색도 이렇게 색깔이 이쁘고요. 색깔 이뻐요. 두 가지 색깔이고요. 색깔 곤색하고 검정만 있으면 두루두루 입으실 수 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일자 바지, 일자 바지, 일자 바지 아까 제대로 보여드렸으니까 여기 이제 색깔이 곤색도 있다는 거 이제 보여드리고요. 이거는 곤색이고요. 판매가 18,000원이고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곤색 곤색하고 검정하고 two color 나와 있어요. 허리 66부터 77, 88, 99, 100까지 있고요. 이런 게 지금 이제 나오고 있어요. 7부 나오고 있고요. 요게 지금 와샤에다가 이렇게 이제 니트실 이렇게 돼 있고 멋있죠? 벌써 이제 요거는 이제 잠바가 기능 같이 그렇게 이제 후드 잠바 같이 그렇게 여름에 후드 잠바 같이 입을 수 있고요. 이게 판매가 23,000원이고 뒷모습은 이렇게 뒤에는 길어요. 저는 이제 저기 지금 이제 위에 보여드리려고 그냥 이제 여름 청바지 입었고요. 청바지 이제 이번 말고 다음 영상에 청바지 많이 올릴 거니까 그때 주문 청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여름 상품 청바지 그냥 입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지금 와샤에다가 이렇게 자켓 같이 입으실 수, 여기다 이제 속안에다가 저기 긴 티 입고서는 잠바 같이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잠바 겸 이제 티셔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앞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요거는 허리 한 77 반 정도까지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조금 낙낙해야지 이뻐요. 그래서 뒷모습은 이렇고요. 뒷모습도 예쁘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것도 색깔 네 컬러 나와 있어요. 이제 요거는 지금서부터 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는 옷이에요. 근데 지금 나온 것들이 다 여름 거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봄 상품 사시려면 지금이 제일 적기고요. 예쁜 것도 많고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봄 상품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후드 잠바. 후드 잠바인데 자켓식으로도 입고 하나만 이렇게 입고 다녀도 좋고요. 진짜 괜찮아요. 디자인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돼 있고 아주 바느질 깔끔하고요. 옷 아주 괜찮아요. 여기 긴 티에다가 이렇게 자켓식으로 입으셔도 좋고, 이제 이런 건 이제 지금서부터 여름까지 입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판매가 23,000원이고 뒤에는 이렇게 기장감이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허리 77 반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좀 낙낙한 게 좋으니까요. 조끼 예쁘죠? 이게 후드에 후드 조끼고요. 이런 후드에 후드 조끼고요. 이건 이제 마셔요. 다 이제 지금 이제 여름까지 다 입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후드에 후드 조끼고요. 디자인이 아주 괜찮아요. 이렇게 돼 있고요. 판매가 15,000원이고요. 뒷모습이 이래서 이렇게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입어줘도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코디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주 예쁘네요. 이제 같은 계통도 예쁘지만 이제 베지에 곤색 코디 아주 코디가 잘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좋고요. 이것도 77 위에는 이것도 66, 77까지 정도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는 요건 사이즈가 크지는 않아요. 요거는 66 반? 그 정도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조금 77은 좀 작을 것 같아요. 66 정도 입으시면은 조끼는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속안에 거는 이제 77 반까지 들어오시면 좋고, 요거는 66, 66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이제 봄에 이제 하나 이제 받치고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와샤 원단이고요. 판매가 15,000원이고요. 뒷모습이 이렇고. 디자인 아주 저는 마음에 드네요.
요거는 재색이고요. 색깔 이쁘죠? 재색도 아주 예쁘고요. 색깔 아주 괜찮아요. 그냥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저는 이 느낌 아주 좋네요. 이제 여름에 이렇게 하나만 입고 다녀도 되고 이제 속안에 티셔츠 입고선 잠바 조끼 같이 입으셔도 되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아주 괜찮아요. 판매가 23,000원이고 77 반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깔 4칼라 있어요. 색이고요. 요거는 이제 조끼가 66분이 못 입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크지는 않네요. 66까지, 왜냐면 신축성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66 정도 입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코디했지만 이제 티셔츠 같은 데다 입어도 좋고 청바지 같은 데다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청바지 계속 올릴 거니까 곧에 보셨다가 청바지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판매가 15,000원. 이제 가디건이고요. 가디건인데 이제 제가 이제 옷을 이제 벗을 수는 없어서 이제 가디건이고요. 요거는 까베기로 이렇게 있어서 심플하게 막 입기 좋아요. 요것도 77 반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66 입었는데요. 66, 66, 77 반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판매가 23,000원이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게 돼 있고 단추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실이 아주 좋네요. 실이 너무 좋고요. 아주 괜찮아요. 이거 지금 세 컬러 나와 있어요. 참 이제 봄에 이제 옷을 벗으면 뭐 입을까 이제 그런데 요즘은 또 잠바도 예전같이 좀 덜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로 코디해서 청바지 같은 데다가 이런 식으로 입어주면 예쁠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올려드리고 있어요. 판매가 23,000원. 색깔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색깔 정말 이쁘고 다 이뻐요. 저희 옷 받아보시면 정말 괜찮으실 거예요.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원단 좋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77 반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단추 이렇게 돼 있고 가디건이에요. 이거 오픈시킬 수 있는 옷이고요. 오픈시킬 수 있는데 제가 이제 하나 속안에 안 입어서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로고 이렇게 돼 있고요. 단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도 물론 입지만은 저는 이제 키가 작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입어줘도 좋고요. 이런 식으로 입으면 예쁘겠죠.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입어주시면 좋고, 키가 크신 분들은 또 이게 기장감이 먼저 올렸던 거는 좀 기장감이 짧고요. 요거는 기장감이 길어요. 그래서 키가 크신 분들이 좋으실 것 같아요. 판매가 23,000원이고 세 컬러 나와 있어요. 사이즈가 조금 아까 먼저 올렸던 가디건보다는 좀 낙낙하고요. 요거는 88까지도 가능한 것 같아요. 88까지 가능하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좀 낙낙하다고 보시면 돼요.
먼저 리본, 란 리본 이걸 갖다가 저기 주문 다 하셨는데 이게 벌써 끝나고, 왜냐면 저희가 계속 들어오진 않아요. 이제 전부 다 봄 상품은 거의 끝났고요. 요것도 지금 요 색깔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요 색깔 지금 다른 색깔은 다 이제 거의 없고 더 이상 들어오진 않고요. 요 색깔 남아 있으니까 빠른 주문하시면은 이제 주문 이제 받을 수 있고요. 진주 간단하면서 실이 너무 좋은 거예요. 봄에 입기 딱 좋고요. 이거는 봄뿐이 아니라 겨울에도 실내가 따뜻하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입을 수 있고요. 이거는 32까지 입으실 수 있는 그 정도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66인데 좀 많이 낙낙하고요. 이제 요즘은 이제 낙낙해도 큰 거는 괜찮아요. 근데 작으면 못 입으니까 이제 제가 66인데 아, 난 저 정도 못 입으면 괜찮아. 그러면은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7788이 아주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진주 이렇게 돼 있고 무늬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 색깔 가장 많이 나와간 색깔이에요. 색깔 참 이쁘죠. 청바지 같은 데도 잘 어울리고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뒷모습이 이렇게 바지인데 요거는 이제 지금 봄바지고요. 봄바지도 이제 약간 금방 이제 들어가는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바지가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있고 77만 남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팔 바지, 세미 나팔 저기하고 77만 남아 있어서 요거 3만원에 세일할게요. 이거는 그냥 비쌌던 거고요. 여기 이렇게고 뒷모습이 이렇고요. 이제 지금 사방 스판 바지. 저희 이제 바지가 이제 나올 건데 이제 바지가 좋은 것들이 많아요. 싹 너무 이쁜데 제가 66이면은 제가 입고서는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77이라 못 보여드리고요. 요거 3만원에 지금 판매할게요. 바지 너무 이뻐요. 판매가 3만원, 사방 스판이고요. 사이즈 8, 77만 남아있어요. 보라 색깔, 색깔 다 이뻐요. 색깔 너무 이쁘죠? 색깔 이쁘고요. 이것도 이제 요게 이제 굉장히 이제 완전히 폭삭한 그런 정도는 아니고 봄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 정도 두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은 그 정도의 이제 잠깐 나오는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 18,000원이고 허리 32까지 입으셔도 될 정도의 그 정도 옷이에요. 이제 봄이 은근히 추우니까 이런 거에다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얇은 잠바 입으셔도 되고요. 실이 너무 좋고요. 판매가 18,000원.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제 없는데 이제 지금 이제 몇 장 남은 것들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계속 좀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계속 팔고 이제 계속 좀 재입고 돼가지고 지금 이제 3만원에 지금 세일하는 거고요. 여기 뒷모습이 이렇고요.
오리털이에요. 오리털. 오리털이고요. 이게 77 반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88은 좀 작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77 반까지 66, 77 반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판매가 3만원. 또 남아있고요. 이제 없어요. 그러니까 있는 거 이제 지금 이제 주문 받고요. 요것도 3만원이고 오리털이고 이게 원단이 굉장히 코팅이 너무 잘 된 원단이에요. 그러니까 이쁘고요. 바느질 예쁘고 옆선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살까 저기 먼저 번에도 못 사신 분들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분들 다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옆에가 남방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77 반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판매가 3만원이고요. 이제부터 지금 입을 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죽, 인조 가죽이고요. 아주 멋있죠? 좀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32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32가 입으시면 아주 멋스럽게 입으실 것 같고요. 판매가 45,000원이고 인조 가죽 세련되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좀 크고요. 허리 32까지 입으실 수 있고 판매가 45,000원이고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카라가 이렇게 세워서 입어도 예쁘고요. 판매가 45,000원. 요거 한 장 이제부터 입기 좋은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판매가 45,000원, 허리 32가 예쁠 것 같아요. 연보라 색깔, 이건 지금 계속들 지금 이제 봄 상품으로 나온 거예요. 두께감이 딱 좋고요. 너무 두껍지도 않고 그리고 얇아도 추우니까 요거는 좀 두께감 좋고요. 이렇게 허리 66은 좀 클 것 같아요. 77, 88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진주로 장식이 이렇게 무늬 이렇게 나져 있고요. 참 예쁘죠? 좀 여성스러워요. 그렇게 이렇게 하나만 입고 다녀도 되고 여기 조끼 같은 거 걸쳐줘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뭐 잠바 얇은 거에다가 입기도 하고 조끼를 입고 다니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입으실 수 있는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가죽, 진짜 가죽보다 오히려 나은 것 같아요. 가죽은 이제 조금 이제 투박하고 이제 그런데 인조 가죽은 뭐 빨아도 괜찮고 뭐 두루두루 좋죠. 그래서 이렇게 인조 가죽이고요. 이런 것도 지금 여기에 보라 한번 입어봤어요. 근데 괜찮아요. 느낌 괜찮고요. 요거는 77까지 6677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66이 좀 낙낙하게 맞고 77까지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77, 6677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판매가 25,000원이고 보라색만 남아있어요. 이제부터 이제 이런 조끼가 이제부터 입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제 이렇게 요런 티에다가 그냥 하나만 입고 다니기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고, 이 두께감이 굉장히 솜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제 솜도 옛날 같은 그런 솜이 아니고 메론이라는 솜이고요. 원단이 아주 좋고 굉장히 도톰하게 들어가 있고 잠바 기능 같이 이렇게 입어주시면 좋아요. 이것도 이제 몇 장 안 남았어요. 세일해서 23,000원 팔고 있고요. 컬러 여러 가지 있어요.
이 디자인은 지금 88 남아 있고요. 이제 사이즈가 없어서 이제 이게 이제 사이즈가 66, 77, 88, 99까지 다 나오는 사이즈였는데 지금 사이즈가 없어서 이제 얘기 요거는 88, 88 정도 입으시면 되는 사이즈고요. 뒷모습이 이렇고요. 이제 저한테는 좀 이제 크죠. 근데도 커도 괜찮은 옷이 잠바나 조끼 같은 거는 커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입고 있고요. 지금 이거는 제가 88 사이즈 입고 있어요. 이제 88만 남아 있어요. 88만 남아 있고요. 색깔 88만 남아 있고 이제 사이즈가 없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올려드린 거고요. 요거는 잠바 기능 같이 입으시면 좋아요. 그냥 이제 봄에 잠바 입기는 뭐하고 여기가 없다는 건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잠바 같이 조끼 입을 수 있는 조끼고요. 이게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따뜻하고요. 판매가 23,000원 세일하고 있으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주문 주시면은 주문 받을게요. 88만 남았고요. 이것도 88만 남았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뭐 이거는 이제 많이들 사셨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원체 많이 취급했던 물건이니까 지금 남아 있는 거고요. 여기 잠바같이 이렇게 자켓같이 이렇게 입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판매가 지금 23,000원이고요. 굉장히 저렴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제가 88을 입었는데도 뭐 하나 이상하지 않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77이 낙낙하게 입고 싶으면 77, 88 들으셔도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이거는 88 사이즈 입었어요. 이제 베지색이고요. 베지 색깔도 예쁘죠? 베지 색깔 이렇게 진주 이렇게 돼 있어서 아주 예쁘고 깨끗하죠. 베지색은 깨끗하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저한테는 좀 커요. 7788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깔끔하게 옷 받쳐 입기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판매가 18,000원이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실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뭐라 그럴까요? 굉장히 이제 봄티예요. 잠깐 나오는 거니까 지금 이제 따뜻하게 입고 이제 겨울에도 이제 조금 이제 실내가 따뜻하니까 그렇게 입으실 수 있는 정도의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울이고 이제 요거는 혹겹이에요. 혹겹이라서 요즘 입고 다니기 딱 좋고 굉장히 신축성이 좋고요. 울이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소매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66, 66은 좀 클까요? 66, 77, 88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77, 88이 좋을 것 같고 뒷모습이 이렇게 돼 있고요. 요것도 이제 없어요. 이제 마지막이고요. 요거 이제 저기에서 울이고 굉장히 이제 뭐 울이라서 굉장히 원단도 좋고요. 요거 지금 3만원에 세일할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마지막 세일이니까 들어오셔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뒷모습이 이렇게.
두꺼운 것들이 다 끝났는데 전부 다들 두꺼운 것들 찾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는 저기 굉장히 원단이 좋은 거예요. 굉장히 부드럽고요. 이거 지금 배기 바지 반배기 나왔고요. 이거 15,000원 팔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 저 요즘 요 원단 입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15,000원이고요. 지금 오히려 두꺼운 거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두꺼운 게 거의 없고요. 이거 이제 반배기 바지 15,000원. 골덴 바지. 골덴 바지 캐주얼스럽고 너무 이쁘죠? 이런 거 다 두꺼운 거예요. 이렇게 밑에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굉장히 이렇게 밍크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하나만 입고 다녀도 굉장히 따뜻한 거예요. 오히려 두꺼운 걸 지금 계속 찾으셔서 지금 두꺼운 거 거의 끝났는데 이제 있는 것들 지금 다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그 중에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벨벳 바지 아직 조금 남아 있는 게 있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지금 밤색하고 검정 남아 있어요. 이제 요것도 이제 88 정도만 있어요. 88만 있고요. 검정하고 밤색 남아 있어요. 프라다 바지. 프라다 바지도 이제 몇 장 안 남았고요. 이건 프라다 바지 이제 저희가 지금 남아 있는 이유가 오래도록 지금 늦게까지 저희는 판매를 겨울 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남아 있는 거고요. 이거 프라다 바지 반 배기 바지 너무 좋아요. 검정만 남아 있어요. 판매가 15,000원. 요거는 기모 바지 아니고요. 그냥 이제 저기 골덴 바지고, 요거는 이제 봄바지예요. 봄바지인데 판매가 15,000원이고, 요거는 검정 골덴 바지 15,000원. 골덴 바지고요. 요거는 기모가 안 들어있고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판매가 15,000원. 요것도 잠고 이제 얇은 거 나왔어요. 색깔별로 다 나왔는데 오늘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요거 색깔별로 나왔으니까 이제 이건 먼저 번에 이제 겨울 거 사신 분들 이제 8,000원 요거 지금 색깔별로 나왔으니까 요런 색깔, 요 색깔, 뭐 색깔 뭐 여러 가지 나와 있으니까요. 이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입지 않을게요. 이제 먼저 번에 영상 올린 것들 보시고 이제 원단만 얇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봄 상품으로 나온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제 벌써 저희는 7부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뭐든지 지금은 이제 거의 제일 주기가 빠른 주기가 지금 주기예요. 그러니까 두꺼운 것들은 지금 이제 가장 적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청색도 있고요. 이거는 사신 분들 다시 이제 뭐 굳이 입지 않아도 원단은 제가 정말 원단 너무 좋고요. 원단 그것도 많이 즐겨 많이들 입으셨을 거예요. 이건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받쳐 입기 좋고 아닌 말로 집에서 입어도 좋고 그냥 외출을 해도 어떻게 입느냐가 중요한 거지, 옷은 뭐 싸고 뭐 비싸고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지금 받쳐 입기 좋으니까 이제 8,000원이에요. 그거는 large X, 2X 있으니까 두 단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먼저 사신 이제 분들은 아, 내가 뭐를 입었다 생각하셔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두 단 사이즈 6677, 8899 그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주문 주세요. 가격은 8,000원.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제가 솔직히 지금 막 올릴 게 사실은 많아요. 그리고 다 올리지는 못하고요. 그리고 이제 먼저 영상들 많이 있으니까 혹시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먼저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방문만 해주셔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또 좋은 거 있으면 주문도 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과 함께여서 즐거웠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마칠게요. 감사합니다.